자, 팔 다시 일 가도록 할게요. 코모도 왕 도마뱀은요, 가장 큰 도마뱀입니다. 이거 species는 단복수 동형이거든요. 둘 다 똑같이 생겼고 여기서는 단수인 걸 알 수 있겠네요. 가장 큰 도마뱀입니다. 그리고 분사구문이죠. And it grows 인데 날리고 날리고 ing가 된 거죠. 어, 삼 미터가 넘는 길이까지 성장을 한답니다. 자, 그것의 teeth는 복수죠. tooth가 아니라. 그리고 s 없지만 복수인 거라서 is 들어가면 안 됩니다. With edges like a saw's blade. 톱의 날처럼 날카로움을 가지고 있고 길고 예리하답니다. 그 도마뱀은 can run at speed up of up to 어디까지? 시속 이십 킬로미터까지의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. 비록 뒤에 주어 동사 어디 갔어? 똑같으니까 날라갔겠죠? It 앞에 can run 오직 어, 짧은 거리긴 하지만 시속 이십 킬로미터까지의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. When threatened, 그것이 위협을 받는 거죠. 그래서 여기 when 뒤에 뭐 날라갔어? 분사구문 원래는 when it is threatened인데 살리고 의미상 강조하기 위해서 날리고 날라간 거죠. threatened 위협을 받으면. 그래서 ing 들어가면 안 돼. 그것은 토합니다. 뭐 하고 뭐 하면서 위를 스스로 위를 비워내고 스스로 도망가기 위해서 몸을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날아간답니다. 그것의 가장 좋아하는 뭐 하는 방법? To hunt 형용사적 용법이죠. 사냥하는 제일 좋아하는 방법은 뭐 하는 거다? 특별한 게 아니라 waiting, 그냥 기다리는 거래요. 자, 명사적 용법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동명사로 바꿀 수 있죠. Trail의 흔적입니다. 어떤 동물의 흔적 옆에 가만히 기다리고 그 동물이 의미상의 주어죠. To walk by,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. 여기는 to부정사 보어 자리에 얘랑 얘랑 두 개 병렬 걸린 거죠. 자, 그것은 돼지, 염소, 그 다음에 도마뱀에 이르는 걸 다 포함해서 여기 전치사처럼 생긴 현재 분사, 그러니까 현재 분사처럼 생긴 전치사. 이거 전치사로 보시면 돼요. 거의 모든 것을 다 먹을 겁니다. The bite of Komodo dragon의 Bite, 물림은요, is especially dangerous, 위험하대요. 왜냐면 그것은 one of the few, 거의 몇 개 없는 부정입니다. Lizard, 복수명사죠. 세상에서 거의 몇 개 없는 뭘 가지고 있는 몇 개 없는 동물이야? To have venom, 독을 가지고 있는 세상에 몇 개 없는 동물입니다. 그래서 이 독은요, weakens Komodo dragon의 prey, 먹잇감을 약화시킵니다. 비록 it manages to escape. 자, manage는 해내다, 더블유더블유더블유죠. 삼형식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만 쓰는 애. 그래서 escaping 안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 it이 지칭하는 건 도마뱀이야, 아니면 그것의 먹이야? 먹이죠. 먹잇감이 도망을 치는 방법을 찾아낸다 하더라도 그것의 tracker, attackers, attacker이 얘가 누군데? 도마뱀이죠. 그 도마뱀의 입으로부터 도망친다 하더라도 it will die, 이십사 시간 안에 죽습니다. 이 it은 또 뭐야? 이건 먹잇감이죠. 그래서 그것의 이 그것은 뭐야? 이건 도마뱀이야. 맞죠? 도마뱀이 자기의 예리한 후각을 사용해서 코모도 도마뱀은요 will find the dead animal, 죽은 동물을 찾아내서 그것의 먹이를, 또 도마뱀이죠. 식사를 마칩니다.